바울은 짧은 기간 동안 사역했고 부족한 가르침을 전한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한 그런 애잔한 마음과 그리고 더 도와야 한다는 책임감 혹은 마음의 부채라고 부를 수 있는 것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자신을 찾고 있는 유대인들 때문에라도 데살로니가로 돌아갈 수 없었죠. 특히 바울과 실라는 대표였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에게 얼굴이 잘 알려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과 실라는 데살로니가에 지금 갈 수가 없는 그런 형편이 되었죠. 이렇게 갈 수 없는 현실에 답답해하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답답한 마음이 오 절에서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러므로 나도 참다 못하여 너희 믿음을 알기 위하여 그를 보내었노니 이는 혹 시험하는 자가 너희를 시험하여 우리 수고를 헛되게 할까 함이니. 바울은 자신의 답답한 마음을 참지 못했습니다. 환난과 핍박을 당하는데 그곳에서 같이 기도하며 그들과 함께 위로하며 그들과 있어야 되는데 같이 있지 못한 그 모든 것이 힘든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 교회를 위해 해야 하는 그 모든 사역을 위해서 고민 가운데 해결책을 내게 되었죠. 바울을 대신해서 데살로니가 교회를 위해 일할 수 있는 일꾼을 보내는 겁니다. 이 절 말씀을 우리 화면을 보고 같이 읽도록 하시겠습니다. 시작. 우리 형제 곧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일꾼인 디모데를 보내노니. 아멘. 바울이 말하는 해결책은 이것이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를 위해서 신실한 동역자이며 잘 준비된 복음의 일꾼인 디모데를 보내는 것이죠. 게다가 디모데는 아버지가 헬라인이기에 헬라인들의 문화에 대해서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과 이해하고 그들과 말하고 심지어 그들이 말씀에 대해서 이해하지 못하는 부분에 있어서 어떻게 설명해야 되는지 다른 사람들보다 좀 더 잘 탁월한 그런 문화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어떻게 본다면 헬라 지역에서 디모데는 헬라 문화를 잘 이해하고 있는 복음의 일꾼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이 모든 것을 고려한 바울은 디모데를 데살로니가 교회에 보냈습니다. 바울은 파송한 디모데의 사역에 대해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이 절을 보면 보내노니, 오 절을 보게 되면 보내었노니, 육 절을 보게 되면 너희에게로부터 와서입니다. 이 세 개의 동사는 디모데의 사역의 시작과 과정과 결과를 포함하고 있는 동사들입니다. 디모데는 데살로니가로 갔었고, 그리고 그 교회에서 사역을 했었고, 그리고 바울이 부탁한 모든 것을 잘 마치고 돌아왔다라는 그런 결론적인 내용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 결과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해 가지고 있었던 부족한 가르침, 안타까운 마음 등을 해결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가장 궁금하게 여기고 기대했었던 환난과 핍박을 이겨내고 있다라고 하는, 그리고 잘 이겨내었다라고 하는 그런 엄청난 그런 응답도 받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부족한 교제의 시간, 부족한 가르침, 검증하지 못한 복음의 확신 등 수많은 요소들이 바울이 행한, 바울이 데살로니가 지역에서 행한 사역에 대한 불안함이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모든 사역을 내가 감당하지 못하였다라고 하는 그런 자신 스스로에 대한 자괴감도 있었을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바울을 데살로니가에서 쫓아낸 유대인들이 주도하고 있는 박해와 환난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우리는 복음을 포기하겠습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충분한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이겨내었다라고 하는 소식은 바울에게 있어서 내가 부족하게 전하고 내가 부족하게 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구나라고 하는 걸 다시 한 번 더 체험하게 한 것이죠. 중고등부 학생들이 방학 때에 수련회에 갔다가 은혜를 받습니다. 그런데 개학할 때쯤 되면은 많은 학생들이 은혜 받은 것을 다 쏟아버렸다라고 할 만큼 예전의 모습으로 돌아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받은 은혜를 지키고 보존하는 것이 정말 어렵습니다. 눈물, 콧물, 침까지 질질 흘리면서 주님과 그 만났던 뜨거운 경험을 기억 못할 정도가 됩니다. 자신이 언제 그랬냐라는 식으로 이야기하는 그런 안타까운 모습이 될 때가 있죠. 마찬가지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주님을 만난 기쁨과 바른 복음의 유지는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특히 지금 누군가가 특별히 돌보고 있지 못한 상황에서 더더욱 그랬습니다. 바울은 이러한 점을 잘 알았죠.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있다라고 하는 디모데의 사역 보고는 그들이 복음 때문에 당한 그 모든 환난과 어려움을 이겨내고 하나님께서 그 교회를 지금 지키고 계시는구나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하였습니다. 그 모든 그 일들이 바울의 기쁨이 되었던 것이죠. 우리 칠 절 말씀 화면을 보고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모든 궁핍과 환난 가운데서 너희 믿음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위로를 받았노라. 아멘. 그렇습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가 이겨내고 있는 그 모습, 그것 때문에 위로를 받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이 데살로니가 교회에도 있고 그리고 그들을 향하여 여전히 사랑의 마음을 갖고 있는 바울에게도 있다라는 것이죠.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에게 잘하고 있다 하고 격려하고 위로하는 것으로 충분한 인사가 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보다 더 큰 기쁨을 나누기를 원했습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자신이 이렇게 기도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 그 모든 것을 허락해 주신 것에 대한 감사의 표현이었던 것이죠. 기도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십 절은 기도의 시작이고 십일 절부터 십삼 절은 기도의 내용입니다. 십 절에서는요, 만나서 믿음이 부족한 것을 보충하게 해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해주셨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일 절에서는 바울이 다시 데살로니가 교회에 방문하는 것을 소망한다라고 하는 것을 표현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기도의 내용이죠. 또한 십이 절에서는 바울과 전도팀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사랑하듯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데살로니가 지역의 모든 사람을 사랑하는 사람, 바로 복음 전도자가 되기를 원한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삼 절 말씀에서는 주 예수님의 강림 때 모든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우리 주님 앞에 거룩함에 흠이 없기를 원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바울이 이러한 내용으로 지금 자신이 기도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은 전도하신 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기도하고 있습니까? 교회 안에서 같이 교제하고 있는 성도들을 위해서 어떻게 기도하고 계십니까? 바울과 같이 이렇게 사랑에 대한 관심을 표현하며 그 사랑의 마음을 위해서 기도하고 계십니까? 바울에게 있어서 데살로니가 교회를 세워가는 것이 바울 자신에게 너무나도 중요하고 소중한 일이었습니다. 그런 것처럼 여러분에게는 그렇게 여러분들이 만나고 있는 그 한 사람 한 영혼을 세워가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일입니까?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바울에게 있어서 이 중요한 기도 제목에 조금 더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될 내용이 있다면 바로 십이 절입니다. 십이 절의 기도 제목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모든 사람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복음을 전했듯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이제는 다른 데살로니가 지역의 모든 사람을 위해서 복음을 전하는 것이죠. 너희가 나와 같은 전도자가 되기를 원한다. 그렇게 사랑하기를 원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복음 전파를 위한 기도와 전도의 기쁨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가져야 될 그런 기도와 기쁨이 되기를 원했습니다. 부산에 온 지 얼마 안 됐을 때의 일입니다. 신대원을 다니며 전도사 사역을 할 때 가르쳤던 학생의 연락이 왔습니다. 삼십 대 중반의 나이가 된 이 친구는 저랑 거의 한 열 살 정도 차이 나는 걸로 기억하고 있는데, 저한테 조금 배웠던 그 기타를 가지고 자신의 노력과 재능이 많이 받쳐줬, 받쳐줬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어느 찬양팀에서 베이스 기타를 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게 자신의 생업이고 자신의 일이 되었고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방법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그렇게 자신이 살아갈 수 있는 삶에 대해서 감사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 친구와 통화를 끝낸 뒤 저는 조금 감사하면서도 좀 당황스러웠습니다. 제가 제 기타 실력을 아는데 그렇게 잘 치는 실력이 아니거든요. 근데 어느 찬양팀에서 주 멤버 중에 한 사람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제 실력이 아닙니다. 솔직히 이야기해서. 근데 본인이 그렇게 하나님 은혜 가운데 기쁨 가운데 그렇게 누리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저한테 감사할 게 솔직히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렇지만 제가 기뻐할 수 있었던 거는 그 형제가 하나님 안에서 흔들리지 않고 이제는 다른 사람에게 감사와 기쁨을 표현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바울이 말하는 전도의 기쁨이 이것이죠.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전해진 그 복음, 무엇을 봐도 부족하였습니다. 주변 상황은 믿음에는 좋지 못한 곳이 데살로니가였습니다. 부족하고 좋지 못한 환경 가운데 데살로니가 교회가 믿음의 자립을 이룬 것이죠. 그것이 바울의 기쁨이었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역사였고 능력이었습니다. 이것이 바울이 감사할 수밖에 없는 이유였고 기도였습니다. 바울이 이야기하는 감사와 기쁨은 우리가 복음을 전하며 항상 경험해야 할 감사와 기쁨입니다. 여러분이 전한, 그리고 여러분이 전하게 되는 그 모든 복음이 바울과 동일한 감사와 기쁨으로 돌아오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이 전한 복음이 열매 맺기를 소망합니다. 이것이 여러분들이 밖에 나가서 전도하는 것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우리 교회 안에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 미래 세대들을 위해서, 청년들을 위해서 기도했던 그 모든 기도의 제목이 응답받는 것을 뜻합니다. 여러분은 얼마나 그들을 위해서 지금도 기도하고 계시고 그 열매 맺음을 위해서 관심 갖고 계십니까? 그렇게 복음을 전달해주고 전해받은 사람들이 여러분과 같은 전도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복음으로 인해 기도와 기쁨을 풍성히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소망하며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화면을 보시고 기도의 제목을 같이 읽도록 하시겠습니다. 시작. 복음의 열매 맺음을 경험하는 역사를 주옵소서. 우리가 전한 복음이 믿음의 자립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옵소서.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위해 보여준 그 사랑과 관심과 기도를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복음의 열매 맺음과 믿음의 자립이 되었음을 보았습니다. 이러한 경험을 우리 동부교회 모든 성도들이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복음 전파의 기쁨에 모든 성도가 동참하고 그러한 기쁨을 증거할 수 있는 그런 간증이 넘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